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부터 매일 성경은 전도서를 시작합니다. 먼저 서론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헛되다로 시작해서 12장 결론 직전까지 무려 37회에 걸쳐서 헛되다로 계속되는 전도서는 얼핏 보면 염세주의와 무신론적 사상으로 가득 찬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전도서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해 아래 인생의 현주소를 분명하게 보여줌과 동시에 이런 무의미한 인생이 정녕 가치 있고 행복하며 영원한 복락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은 바로 해 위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임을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자가 결론부에서 사람의 본분이라 단언하며 선포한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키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전도서는 해 아래 살면서 아무 희망 없는 절망적 인생이 가치 있는 복된 삶을 사는 비결을 제시한 영혼의 안내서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이 히브리서 제목 디브레 코엘레트라고 전도서는 이야기합니다. 전도자의 말씀이란 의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성경의 헬라어 역본인 70인 역에도 회중의 소집자란 뜻의 에클레시아스테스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개역성경이나 영어성경의 전도서는 여기에서 유래된 제목들입니다. 전도서에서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인 전도자, 1장 2절, 1장 12절, 7장 27절, 12장 8절과 10절에 등장하는 히브리어 코헬렛은 소집하다, 불러 모으다라는 뜻의 콰알에서 파생된 말로 종교적 목적으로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자, 집회를 주관하는 자, 집회에서 회중에게 선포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마르틴 루터는 본서의 전도자를 일컬어 설교자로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전도서의 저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서에는 저자를 짐작할 만한 많은 구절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1장 1절에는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또 1장 16절에는 저자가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다라는 표현이 있었고, 2장 4절과 9절에는 저자가 세상 사람들이 흉내낼 수 없는 부귀 영화를 누렸다는 내용이 구체적으로 언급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나 초대교회 당시 대다수의 교부들은 전통적으로 솔로몬이 본서의 저자라고 주장하였습니다. 하지만 루터 이후 학자들 가운데는 본서의 저자를 솔로몬으로 보지 않는 경향도 있습니다. 루터는 주전 2세기경 마카비 당시 지혜서를 쓴 벤시락을 본서 저자로 보고 있습니다. 또 혹자는 포로 귀환 이후 익명의 저자가 솔로몬을 주인공으로 하여 본서를 기록했을 것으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기록 시기. 본서를 솔로몬 저작으로 볼 경우 전도자의 기록 시기는 솔로몬 통치 말년 주전 940년부터 930년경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는 솔로몬이 온갖 부귀영화를 다 누리고 젊은 날 우상숭배와 육신의 향락 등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다 인생의 노년에 이르러 자신의 뼈아픈 인생 체험을 돌아보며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회개했던 시기였을 것입니다. 이런 배경에서 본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라는 전도서의 결론은 솔로몬의 통치 말년과 정황적으로 잘 어울릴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반면 후대 익명의 저작설로 볼 경우 본서는 주전 2세기형으로 보기도 하나 그보다 훨씬 더 후대인 주전 40년경 헤롯 왕 시대로 보는 극단적인 견해까지도 있습니다. 기록 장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자를 솔로몬으로 볼 경우 전도서의 기록 장소는 예루살렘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후기 연대를 주장하는 소수의 학자들 가운데는 본서 기록 장소를 알렉산드리아, 이집트에 있는 도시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전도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섭리 1장 4절부터 10절 인생은 허무하다. 1장 12절 인간이 자신의 지혜로 추구하는 일들은 결국 괴로움만 더해준다. 2장 1절부터 10절 세상에서 얻은 재물은 허탄하다. 3장 19절 사람이나 짐승이나 죽음 앞에서는 다를 바 없다. 해 아래에서 하는 수고는 눈물과 고통만 가져다 줄 뿐이다. 4장 1절부터 3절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 5장 8절부터 17절 인생이 아무리 많은 재물을 얻어도 그것을 다 누리지는 못한다. 6장 1절부터 6절 등의 표현들을 살펴보면 본서는 허무주의와 운명론에 사로잡혀 있는 무신론자의 독백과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가만히 살펴보면 저자는 여기서 멈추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해 아래에서 살아가는 인생의 현주소가 바로 이와 같음을 저자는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이런 허망하고 무가치한 인생을 가치 있고 복된 인생으로 바꾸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임을 12장 3절에서 분명하게 지적합니다.
그것도 저자의 일평생 체험을 바탕으로 말입니다. 더욱이 저자는 독자를 향해 인생의 노년이 아닌 청년 시절에 뜨겁고 불같은 열정이 가득한 젊은 날에 창조주를 기억할 것을 권면합니다. 본서를 통해 들려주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자 메이어는 전도서를 일컬어 인간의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심판을 대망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본서는 이를 가르치는 위대한 한편의 설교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 1장을 시작하겠습니다.